사람들이 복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하고 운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정작 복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운이라는 것이 정확히 뭔지를 모른다라는 거야. 단순히 그냥 운이 좋아진다 그러면 좋은 거고, 운이 나빠진다 그러면은 안 좋은 거고, 저 사람은 무슨 복에 의해서 저렇게 잘 사는가, 나는 복도 지리리도 없지, 이 정도 수준으로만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제가 항상 이야기하듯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복을 반드시 지어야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거는 지어야지 복을 받을 수가 있고, 복을 짓지 않게 되면은 절대적으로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복을 많이 받는다. 많이 받아도 복이라고 하는 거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먹고 사는 거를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내가 굉장히 힘들게 한다. 그러면 그건 복이 없는데, 내가 조금 이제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좀 잘 된다. 그러면은 복을 좀 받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을 받게 되면 그냥 먹고 자는 거를 해결하는 정도 뿐이지, 그 이상을 내가 뭔가 바란다라고 하게 되면 운이라는 것이 나한테 와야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운을 받아야만이 내가 그 이상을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지어야지 되는데, 개인이 복을 얼마만큼 짓느냐에 따라 복을 받는 거기 때문에 개인이 얼마만큼 노력을 하느냐, 노력에 따라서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내가 노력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내가 복을 짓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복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예를 들어 내가 이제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그 합격을 해야지 돼요. 그러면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합격이 됐다라는 거는 내가 복을 지어서 말 그대로 복을 받은 거예요. 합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내가 공무원이 돼서 진급을 해야지 돼요. 공무원은 됐는데 내가 진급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올라가야지 돼요. 이럴 때는 뭐냐? 운이 받쳐줘야지 돼요.
이럴 때. 그래서 복과 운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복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운은 받을 수 있지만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이 더 이렇게 확산이 되고 더 발복이 된다 할 때는 반드시 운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굉장히 힘든 해예요. 2024년은 굉장히 힘든 해야. 그러면 내가 힘들수록 복을 받으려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복을 지어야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복을 지은 다음에 그것이 뭔가 조그맣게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그 조그만 결과를 확장을 시키려면 운이 따라줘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돈을 벌었습니까? 라고 하게 되면 운이 따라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운이 따라주기 이전에 그 사람들은 복이라고 하는 것을 열심히 지었기 때문에 복을 받고, 그 복이 발산이 이게 확장이 되려면 운이 따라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복과 운이 함께 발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면 힘들수록 조금 더 내가 노력을 한다. 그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좀 복을 짓는다. 내가 좀 참으면 복을 짓는 거예요. 내가 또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것도 복을 짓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이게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의 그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이 된다고 해서 계속 내가 버럭버럭 화를 낸다. 화를 참는 것도 복을 짓는 건데, 화를 참지 못하고 계속 화만 낸다. 그러면 복이 달아나겠죠. 복이 달아나는데 그 사람한테 뭐가 좋은 일이 생기겠냐. 그래서 특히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때에는 참아야지 그 복이 가정 안으로 들어오는데, 부부간의 갈등이 있어서 매일 화만 내고 싸운다라고 하게 되면 그 복이 전부 다 달아나기 때문에 좋게 가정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을 열심히 짓는다. 남편도 복을 열심히 짓고 아내도 열심히 짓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집안이 복이 충만한 거예요.
근데 그 복을 열심히 짓지 않고 승질만 버럭버럭 낸다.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냥 상처되는 말을 막 한다. 그러면 복 달아나는 거죠. 복이 달아나는데 그 집안이 잘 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절대 잘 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복을 지어놓고 그 다음에 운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열심히 복을 지었기 때문에 운이 따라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열심히 복을 짓지 않는데 운만 바란다. 복도 안 오는데 운이 그 사람한테 오겠냐. 절대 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업을 갖게 되고 어디 취업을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거를 열심히 내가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한다라는 거고, 그 이상으로 더 확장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운이 따라줘야지 돼요. 그래서 자기의 타고난 사주에 그 운이 내가 언제 들어오는지 그 운에 따라서 내가 발복이 되기도 하고 발복이 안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운을 먼저 받으려고 하지 말고 복을 지으려고 먼저 행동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을 하다가 보면 그 복이 쌓이게 되고, 그 복이 쌓이게 되면 저절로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